자, 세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, 돈 없으면 그렇게 처량할 수가 없습니다. 돈이 다가 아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돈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라는 영상이 달린 댓글입니다. 음, 저 어릴 때 이제 돈이 없어 본 적이 꽤 길어요. 어릴 때. 어, 저희 어릴 때 얘기를 하자면 저희 집이 많이 힘들어가지고 좀 아르바이트를 어릴 때 많이 했었거든요. 혹시 전단지 아르바이트 하시면 전단지? 뭐 지금도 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걸 어릴 때 했습니다. 중학교 때. 예. 그 친구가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전단지가 그거예요. 그 스카치 테이프 있잖아요. 그거. 그거 떼가지고 아파트 현관이나 이제 전봇대 아니면 이제 그 게시판 같은 데 붙이는 거. 예. 오만 거 다 붙인 것 같아요. 명함도 돌린 적이 있어요. 명함도. 왜 요즘 오토바이 타다 보면 오토바이 타는 분이 이렇게 바닥에 쑥 뿌리는 거 있잖아. 그건 아니더라도 그냥 이제 저희 직접 걸어가면서 이제 밑에다 이제 집어넣고 어, 그런 것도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어릴 때 용돈을 바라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한 중학교 올라가서는 용돈을 거의 안 받고 산 것 같아요. 왜 그런 알바를 할 수밖에 없었냐? 돈이 없으니까. 만약에 돈이 있으면 엄마가 이제 그런 알바 한다고 말리죠. 아니 학생이 공부를 할 것이지 누가 다 밖에 나가 돈 벌래. 아니 돈 없으면 얘기를 하든가. 보통 그런 말 들었는데 저희 집은 이제 워낙 돈이 없으니까 <laughs> 제가 그런 알바를 해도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. 아 진짜로. 그래 뭐라도 해야지. 어떡하겠어. 좀 그런 마인드였어요. 뭐 사람마다 각자의 사정이 있겠지만 음, 돈이 없어가지고 제가 어, 어떨 때 좀 처량함을 느꼈냐면 어릴 때 어, 저희 집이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교복 같은 것도 가장 늦게 맞췄어요. 교복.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입학하면 교복을 맞추잖아요. 보통 입학하면 전부 다 교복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일부는 교, 일부는 교복 입고 나오고 일부는 사복 입고 갑니다. 그래서 이 교복 맞출 시간이 주거든요. 근데 이제 하나둘씩 교복 입고 나오잖아. 그럼 마지막에 몇 명 안 남아요. 선생님이 눈치를 줘요. 그럴 때마다 압박감이 장난 아니야 이게. 나만 교복 안 입고 있으니까 이게. 예. 옛날에는 또 그런 것도 이해 안 해줬거든요. 그래서 뭔가 우리 집이 돈이 있었으면 이제 이런 경험 안 할 텐데 그런 거 많이 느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수학여행도 겨우겨우 갔어요. 수학여행도. 예, 이 학년 때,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저희가 그때 이제 제주도를 갔을 거예요. 제주도. 예, 제주도 갔는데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십삼만 오천 원인가 그랬어요. 좀 가격이 나갔어요. 근데 그 당시 십삼만 오천 원을 저희 집에서 이제 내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웠어. 그래서 어릴 때 마지막에 안 가려고 했습니다. 예.
좀 집안 형편이 안 좋다 보니까 안 가려고 했어요. 그래서 거의 못 갈 줄 알았습니다. 그때. 저랑 또 형편이 좀 안 좋은 친구가 있었거든요. 한 명하고. 그래서 그냥 우리 가지 말자. 그때 한 학년에 이제 저희 학생이 몇 명이었지? 한 사백칠십 명 됐습니다. 사백칠십 명. 한 반에 한 사십칠, 여덟 명 됐으니까. 엄청 부끄러웠지. 왜냐하면 그때는 또 저희 학교가 남녀공학이었거든요. 남녀 합반이라 가지고. 뭔가 반에서 한두 명 못 내면 그게 딱 이제 눈에 딱 띈단 말이야. 반장이 물어봐요 또. 너 혹시 갈 거냐 안 갈 거냐. 이거 안 간다 얘기해도 그래 이게. 엄마한테 얘기는 했니 하는데 어, 그럴 때마다 압박감이 장난 아니야. 그때 그 딱 예민할 때 아니야 이게. <laughs> 감성 예민할 때. 어, 아, 내가 내기 싫어서 안 되겠냐고 맞잖아요. 근데 또 집에 가서 이런 얘기하면 엄마 부담이 장난 아니야. 인상 쓰고 있는데 또 어떻게 얘기를 해 이거를. 그래서 어 그냥 못 간다 생각하고 이렇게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겨우 돈을 이제 구해가지고 이틀 전에, 그러니까 수학여행 가기 이틀 전에 겨우 돈을 마련했어요. 그래서 선생님한테 혼나고 겨우 돈을 냈어요. 야, 돈이 없는 게 이런 거구나. 엄청 많이 느꼈지 그때. 예. 그래서 돈이 없는 서름을 좀 어릴 때 많이 느꼈죠. 근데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나이 먹어서. 왜냐, 어릴 때 돈 없는 그런 고통이 어떤 건지 알기 때문에 나이 먹어서 버는 돈의 소중함을 알고, 나이 먹고 나서 현재까지 와서는 적어도 돈이 없어서 내가 뭐 불편함을 겪는다. 돈이 없기 때문에 누구한테 아쉬운 소리 한다. 돈이 없기 때문에 누구한테 피해를 준다. 어, 그런 일은 아직까지 발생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네. 어릴 때 뭐 가정편이 어려우면 누구나 그렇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안타깝지만. 근데 제가 겪었던 경험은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좀 안 겪었으면 좋겠어요. 웬만하면. 별로 좋지 않은 경험이니까. 예. 근데 어릴 때 이런 경험 하신 분들이 좀 있습니다. 저희 때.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저 고등학교 때 저랑 제 친구 같은 반에 딱 두 명. 가 사십 한 일곱 명 중에 두 명. 두 명이 이제 그 수학 예비를 못 냈다고 겨우 맞췄거든요. 반대편에 여학생들이, 그러니까 옆반에 여학생 있었는데 걔는 안 갔다는 거야. 안 간 애들이 몇 명 있는 거 반에. 어. 뭐 가정편이 좋았으면 갔겠죠 이게. 예. 그래서 아마 그분들은 나이 먹어서도 자신들이 그때 가정편 때 못 갔다는 사실을 다 기억할 겁니다. 이게. 이런 게 평생 기억에 남아 이게. 평생. 예.
그리고 제 개인적인 경험인데 이건 정말 가슴 아픈 기억인데 뭐냐면 그 여러분 그거 아실 거예요. 천구백구십삼 년에 대전 엑스포가 만들어졌잖아요. 그래서 이 학년 때 대전 엑스포 이제 소풍을 갔었거든요. 초등학교 이 학년 때. 그때 국민학교였어. 근데 전교생 중에 유일하게 못 간 사람인데 저예요. 못 갔습니다. 네, 못 갔어요. 진짜입니다. 이거. 저만 못 갔어요. 그때도 좀 집안 형편이 안 좋아가지고. 예. 이거 좀 가슴 아픈 기억인데 뭐냐면 제가 저희 집 못 갔어요. 그래가지고 어, 그 전날까지 못 가져왔는데 엄마가 돈을 급하게 구해가지고 그때 한 사만 원인가 그랬어. 급하게 구해가지고 아침에 이제 버스 오잖아요. 학교 이제 그 운동장 버스가 와가지고 이제 타잖아. 엄마가 급하게 돈을 이거 주고 빨리 타, 타락하는데 차가 이미 떠났어요. 없어. 아무도 없는 거야. 네. 그때 일곱 시 반인가 출발했는데 딱 도착하니까 여덟 시야. 없어요. 다 떠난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왔죠. 그때 기억을 아직도 가지고 있어. 그게 벌써 삼십 년 넘었잖아요. 네. 그래서 돈이 없다는 게 어떤 건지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. 이게. 어릴 때도 그게 막 크게 상처가 됐는데, 뭐 물론 지금은 괜찮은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정말 좀 서러웠어요. 이게. 말을 못하지. 근데 나이 먹고 돈이 없으면 더 서러울 것 같아. 나이 먹고. 어릴 때도 그 정도였는데 나이 먹고 내가 돈이 없어. 돈이 없어 누굴 만나지 못해. 어디 가서 뭐 나 같은 사람을 사람으로 대우해주지 않아. 그런 것도 경험하면 굉장히 많이 쓰라릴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이 먹어서 돈이 없으면 안 돼요. 제가 누누이 강조하잖아요. 이게. 이 돈 없는 서름이라는 게 정말 뼈에 사무칩니다. 이게. 저는 지금도 기억합니다. 어릴 때 그 돈 없어가지고 힘들게 살았던 경험을 아직도 기억합니다. 이게 넉넉해져도 사실 안 잊혀집니다. 어릴 때 그 돈이 없어서 힘들었던 기억이. 그만큼 사람이 돈이 없다는 건 굉장히 끔찍한 겁니다. 자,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직장 생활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 자영업 한다고 성공할 수 있겠어요? 능력은 없고 남 밑에서 일하기는 싫고 사장은 하고 싶고 그냥 망하는 길이죠. 그리고 맨날 최저임금이 너무 올라서 알바 쓰기 힘들다 징징거리죠. 애초에 능력도 없는데 자영업 시작한 게 가장 큰 실수죠. 라고 적어주셨습니다. 음. 근데 우리나라가 보면 좀 자영업을 너무 쉽게 하죠. 너무 쉽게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자영업이 망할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제가 뭐 그때도 얘기했지만 뭐 최저임금 영향도 있긴 있습니다만 그거는 근본적인 이유가 되지 못해요. 근본적인 이유가. 일단 우리나라 자영업이 너무 많아요. 전 세계에서 top class도 많아. 많고 너무 뻔합니다. 아니 자영업이 많은데 그 종류가 너무 뻔해. 다양하지도 않습니다. 똑같은 걸 많이 합니다. 이게 문제입니다.
그러니까 이미 차린 게 많은데 또 들어와. 예를 들어 뭐 카페 같은 거. 아니, 널린 게 카페인데 또 카페 난다니까. 널린 게 로또방인데 또 로또, 로또방에 들어와. 요즘 로또방이 많아지지 않았어요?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로또방 특색도 없어. 희소함도 없어요. 그리고 뭐 편의점도 너무 많잖아 이게. 이게 똑같은 거 계속 들어온단 말이야. 아니, 가게가 많아진다고 손님 무조건 많아집니까? 아니죠, 여러분. 그렇지 않습니까? 그 집이 장사가 잘 되면 근처에 차리는 거. 그렇죠, 여러분. 왜 그러겠어? 차리기 쉬우니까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 보면 하나 잘 되면 다 따라하잖아. 왜 따라, 따라하기 쉽냐? 그냥 딱 보니까 아, 저거 가맹점인데? 어? 나 돈 있으니까 프랜차이즈 가맹점 계약해서 여기 근처에 차리면 되겠네. 얘기해야겠다. 그래가지고 바로 가맹점에 전화해서 차리고 싶다. 저 근처에 차리고 싶다. 그래서 레시피 배우고 인테리어하고 뭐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. 이거 못한 사람 있냐고요. 이거. 이거 못한 사람 있습니까? 없어요, 여러분. 그게 이런 것 때문에 자영업 힘든 거예요, 내가 봤을 때는. 지금도 자영업 차리는 사람 있습니다. 왜냐? 돈만 좀 할 수 있으니까. 여러분, 우리나라 봐봐요. 직장 그만두고 뭐 중간에 직장 뭐 희망퇴직이나 정리해고 당하고 자영업 하는 사람도 많잖아요. 그분들이 뭐 어려운 거 합니까? 개나 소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개나 소나. 돈만 좀 할 수 있는 것들. 맞잖아요. 그런 거 하니까 싹 다 망하는 거잖아. 이미 차려진 게 많은데 돈은 벌어야겠고 남들에서 일하기 싫고 가진 돈은 있고 이걸로 뭐 이것저것 프랜차이즈 알아보면서 맞자. 프랜차이즈 알아본다는 게 뭐예요? 나는 장사로서 뭔가 기본적인 기술과 역량이 부족하다는 거잖아. 그리고 이제는 프랜차이즈도 큰 돈 벌 수 없다는 거 다 알아버렸잖아요. 근데 이 와중에도 프랜차이즈 하겠다고 들어온 사람이 있어, 여러분. 그래서 나 이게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. 누구나 자영업 쉽게 보고 쉽게 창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춰지다 보니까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. 그 직장생활 잘하는 거하고 자영업 잘하는 거 틀리고 프랜차이즈 할 거면 저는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상으로 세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